하는 요인 중에 하나죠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떨어지는 볼에 헛스윙. 떨어지는 볼 헛스윙.
투수는 손승락. Two and two 스트라이크입니다. 삼진.
스윙 낫아웃 상태. 태그
실 점. 지난 일요일 엔씨에서 이 실점.
스윙!
삼진 아웃입니다.
대타 김태완.
스윙이에요.
아, 스트라이크 아웃.
One and two 들어옵니다. 스윙 헛스윙.
홈런 타자가 아니다. 유인구 들어올 확률은 상당히 높다. 예.
스윙 경기 종료.
또 이제는 내야수도 그렇고 투수도 그렇고 다 차야 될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바깥쪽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네.
네, 조금 빠졌습니다.
삼진 경기 종료.
스윙 파울.
이런 생각 드는 거는 참.
아, 그런데 육 계속 오면서 오늘 마지막
오 and two. 삼 구 딱 돌아가면서 삼진 아웃 경기.
이 구 부분 일 위 손승락 몸쪽에 삼진. 빠른 볼 하나가 뭐
에스케이는 연패를 끊어야 되고.
그렇죠.
예.
Two and two 볼 카운트. 어그스윙 삼진. 삼 구 스윙 삼진. 손승락이
스윙 경기 끝. 결국에
투수 스윙 삼진 아웃. 경기 끝납니다.
스윙 삼진 아웃.
피칭을 하면 선발에 진입하면서 어느 정도 하면은 충분히 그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 예.
경기 종료.
루킹 삼진. 루킹 삼진.
한번 승선할 수 있을 정도로 지금 공이 상당히 위력적인 조상우였어요.
스윙 삼진 아웃.
예.
저렇게 어, 배트 끝이 앞으로 눕는데
스윙 삼진 아웃.
어, 정재훈 선수고요.
예.
손승락 선수도 커터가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.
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경기 종료.
육, 칠 회에 한 육 회, 칠 회 던지면서 두세 점 이상 안 주겠어요. 보니까요.
자, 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.
아, 네.
자, 첫
상당히 또 게임 출장수도 많았고.
네. 스윙.
이지를 롯데가 어떻게 극복하느냐. 스윙. 칠 승이 되는데요. Two and two. 멈춰 삼진. One and two. 스윙. 삼진 세 타자.
원볼 투 스트라이크. 스윙.
고요.
예.
중간에 나와서 여러 가지 포지션을 합니다.
스윙 삼진. 예. 근데 오늘 지금 결과가 상당히 놀랍습니다. 스윙 삼진으로 쓰리 투 풀 카운트. 스윙 삼진 그리고 이 루 스트라이크. 바깥쪽 체크 스윙 나가다 멈췄습니다.
자, 풀카운트입니다. 바깥쪽 헛스윙 삼진.
유주일 감독은 수비 위치에 대한 변화.
자, 들어왔습니다. 루킹 삼진. 아, 이번엔
스윙 삼진 아웃.
자, 투 앤 투에서
스윙 삼진 아웃.
스나이더 선수도 처음에 입단했을 때는 상당히 기대를 모았고 또 기대 부응을 했어요. 지금도 보세요. 지금 자꾸 볼에 여섯 개의 피홈런을 맞았고요.
빼고
삼진이에요. 자, 결국은 아쉽게도 그렇죠.
더 중요하잖아요.
스윙 경기 끝. 넥센과 기아의 열.
지금도 칙칙한 공은 위험할 거예요.
파울팁 삼진 잡아내요. 개수는 삼성이 세 개 더 많은 아홉 개. 손승락은 두 번째 이닝 들어왔습니다. 채태인이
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될 수 있으면 박정권과 선수
스윙 삼진. 오 차전은 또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 선발은 충분한 휴식을 취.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칠 구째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.
스윙 삼진 아웃. 경기 끝났습니다.
천하서 한번 뛰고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시작이 되잖아요.
일, 이 차전이 마산이죠.
네.
예, 예.
오.
서철원 삼진! 원 앤 투.
스윙 삼진 아웃.
숨가쁘게 하면서 지금 구 회 초까지 왔습니다.
예.
스윙 삼진. 육 구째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.
여유가 있습니다. 스나이더 헛스윙 삼진. 높은 볼에 수가 되기 직전입니다.
그렇습니다.
경기 끝났습니다.
는 가운데 경기를 하다 보니까 어려움이 많았어요.
예.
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뭐 구단이
자, 이 공 하나는 매우 중요해요.
스윙 삼진 아웃. 스윙 삼진 아웃. 박성 스윙 흔들리지 않는 손승락.
그런 입장이거든요. 근데 지금 길게 던지고 있으니까 손승락도.
스윙 스윙 세타.
투볼 투 스트라이크 헛스윙 몸쪽.
똑같은 구질이에요.